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입니다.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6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합니다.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이 영화는 체코 영화입니다. 이 most라고 하는 것은 다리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다리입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그 다리는 사랑의 다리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의 다리를 건너야만 하나님의 나라에 도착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것처럼 열차 안의 사람들은 열차 밖에 한 아버지가 왜 오열을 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 울음이 자신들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저 자기의 일에 심취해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한 아버지 아들의 죽음이 자신들의 생명을 구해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를 제가 좀 상상해 보았습니다. 당장 열차를 멈추었을 겁니다. 열차에 타고 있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아들을 잃은 그 아버지를 향해서 달려갈 겁니다. 아들의 생명과 자신들의 생명을 바꾼 그 아버지에게 고맙다고 이야기했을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 지옥으로 가는 그러한 열차를 타고 갈 수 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희생시켰습니다. 아버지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는 겁니다. 오늘 장로님 기도하셨던 것처럼 그 사랑에 감격하여 감사하고 살아가는 것, 이게 신앙생활인 겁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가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도대체 어떠한 사랑인지 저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십자가의 사랑은 하나님의 선수적인 사랑입니다. 이 선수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실 겁니다. 남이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앞질러 하는 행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 이게 바로 선수적인 사랑입니다. 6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도 취하기 전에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신 사랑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하나님의 선수적인 사랑을 가리켜서 요한일서 4장 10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랑하기 전에 먼저 사랑하셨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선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선택해 주신 겁니다. 이러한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오는 사랑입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입니다. 지난 3월 15일자에 보니까 딸 손자 구하기 위해서 3만 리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들어갔던 미국의 아버지 한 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진을 조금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서 한번 보셨을 그러한 사진입니다. 저 아버지는 지금 미국의 피츠버그에 사는 윌리엄 허버드라고 하는 분입니다. 그 옆에 딸은 에이슬린이고 손자는 세라핌입니다. 아버지가 우크라이나에서 딸과 저 손자를 데리고 탈출하는 그러한 과정을 잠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 에이슬린이라고 하는 딸이 이 키예프의 무용대학에서 다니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아버지가 그 딸과 그 손자를 데리고 나오려고 가서 여러 가지 좀 노력을 했는데 행정적인 문제에 봉착했다고 합니다. 지난주 이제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자 이 딸이 가정에서 분만을 한 겁니다. 아이를 낳습니다. 그래서 국경을 넘기 위한 여권이나 출생증명서 이런 서류를 제때 발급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직접 우크라이나로 건너가게 됩니다. 백방으로 노력을 했는데 이게 잘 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혼자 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결국 가족들이 빠져나오지 못한 상태에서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던 겁니다. 차량이 없어서 자력으로 대피할 수 없는 딸, 손자, 그를 데려오기 위해서 아버지는 전쟁터로 또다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올해 초에 비행기를 타고 터키 이스탄불을 거쳐서 폴란드 바르샤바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폴란드 남부에서 걸어서 국경을 넘어 차를 얻어 타고 르비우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키예프의 열차로 들어가게 되고 딸과 손자를 구해냈던 겁니다. 하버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딸과 손자에게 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가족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목숨을 걸고라도 나는 전쟁터에 들어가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의 어떤 아버지도 나처럼 행동했을 겁니다. 이 허버드의 사랑이 바로 선수적인 사랑입니다. 키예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딸과 그 손자를 위해서 자신이 직접 전쟁터에 뛰어들었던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에 이 하나님의 선수적인 사랑을 실천해야만 할 겁니다. 상대방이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먼저 다가가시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이 말을 걸어주기까지 기다리지 말고 먼저 여러분 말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이 손을 내밀기 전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선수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실 때 자격과 조건을 따졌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 단 한 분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또 하나, 우리는 전혀 하나님의 사랑받지 못한 일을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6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그랬습니다. 영적으로 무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을 때입니다. 오늘 찬양에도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할 때입니다. 오늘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에서 탕자처럼 허랑방탕하고 살아갈 그때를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10절에 보니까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죄인의 우두머리로 살아갈 때입니다. 오늘 6절과 8절과 10절 종합해 보면 우리는 도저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러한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목사라서, 장로라서, 권사라서, 집사라서 그 직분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내가 사랑받는 것이 당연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목사인 제가 저를 봐도 참 형편없을 때가 있고 엉터리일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저 타이틀만 가지고 목사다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겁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 때가 허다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지 그 이유를 추적해 보니까 외적인 조건은 단 한 가지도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 한 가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었다는 겁니다. 미국의 한 목사님이 한 성도의 가정에 심방을 합니다. 예배를 마치고 그 아이의 그 방을 이렇게 한번 둘러봅니다. 방 안에 그 인형이 가득하게 됩니다. 아이를 향해서 내가 제일 사랑하는 인형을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한쪽 팔이 떨어진 정말 볼품없고 버려야 할 그러한 인형을 가지고 왔던 겁니다. 이 목사님 좀 놀라서 물어봅니다. 하필 이 좋은 인형들 중에서 왜 이 못난 인형을 가지고 왔냐 그랬더니 그 아이가 대답합니다. 목사님, 이 못난 인형 내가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의인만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선인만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믿음이 대단히 좋은 사람들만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처럼 죄로 인하여 삶이 매일매일 망가지고 무너지지만 그러한 못난 인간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하나님의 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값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겁니다. 어떤 분은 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눈먼 사랑이다 그랬습니다. 남녀가 결혼하려고 하면 사랑에 눈이 멀어야 하는 겁니다. 모든 단점이 자신의 눈에 다 좋게 보여야만 결혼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에 눈이 멀면 상대방의 모든 것들을 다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도 사랑의 눈이 완전히 머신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 죄인되고 원수되었던 저와 여러분들 사랑하셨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먼 사랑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번 사순절을 지내면서 저와 여러분들 사랑의 눈이 좀 머셨으면 좋겠습니다. 따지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한번 큰 사랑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1988년 12월 7일입니다. 점심을 조금 앞둔 시간 한 11시쯤 되게 됩니다. 아르메니아 중부에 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진은 그 도시에 자주 발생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30분 뒤에 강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규모가 바로 7.0이 됩니다. 이 지진이 발생하게 되자 대부분 내진 설계가 되어 있지 않던 석조 건물들이 다 무너지기를 시작을 합니다. 도시가 완전히 폐허가 됩니다. 그 당시 지진으로 인해서 죽었던 사람이 약 5만 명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9층 아파트가 무너지게 됩니다. 철근과 콘크리트 밑에 한 어머니와 딸이 가까스로 그 삼각형 틈새 속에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4살 먹은 딸과 함께 그 좁은 틈새에서 겨우 숨을 쉬고 있습니다. 시간은 지나는데 구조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그때 4살 먹은 딸이 엄마를 향해서 목이 마르다 목이 마르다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줄 물도 없었던 겁니다. 그때 어머니의 머릿속에서 예전에 TV에서 봤던 한 장면이 딱 떠오르는 겁니다. 조난 때에 먹을 것, 마실 물이 없을 때에 피를 나누어 먹던 그러한 장면이었습니다. 어두컴컴한 자신의 주변을 손을 더듬기를 시작을 합니다. 날카로운 유리 조각을 하나 집어서 어머니는 자신의 팔을 그어대기를 시작을 합니다. 피가 흐를 때 그 피를 딸의 입술에 떨어뜨려 주었습니다. 또다시 아이가 목마르다 목마르다 이야기할 때 어머니는 계속해서 유리 조각으로 자신의 팔을 긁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2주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을 때 드디어 그들은 구조가 되었던 겁니다. 결국 이 그 딸은 어머니의 피 흘림 때문에 살 수 있었던 겁니다. 딸에게 있어서 어머니의 피는 유일한 생명과도 같았다는 겁니다. 2000년 전에 갈보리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피를 다 흘려 주셨습니다. 그 피는 바로 우리를 살리시는 생명의 피였던 겁니다. 6절부터 11절까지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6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 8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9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10절입니다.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네 절의 공통점이 뭡니까? 피와 죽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피와 죽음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지식적이고 관념적인 사랑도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내 생명을 내어주고 내 피를 내어주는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진짜 사랑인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존이라고 하는 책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1972년 10월 13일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모두 실화입니다. 우크라이나를 떠나서 칠레 그 산티아고로 향하던 비행기가 악천후로 인해서 안데스 산막에 추락을 합니다. 당시 비행기 안에는 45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조대는 수색에 나섰지만 워낙 깊은 계곡이었기 때문에 열흘이 지나도 아무런 흔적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결국 구조대는 수색을 중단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열흘 동안 이 추운 눈 덮인 곳에서 과연 생존자가 있겠느냐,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67일 만에 사고 현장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생존자가 16명이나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그들을 다 구조하고 어떻게 생존할 수 있었는지를 한번 조사를 했다는 겁니다. 이유는 이겁니다. 워낙 추웠기 때문에 이미 죽은 시체들이 부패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 죽은 시체를 먹으면서 생명을 보존하며 생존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리코리치라고 하는 이 청년도 여기에서 죽기 전에 아버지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아버지, 전혀 믿을 수 없는 일이 이곳에서 벌어집니다. 죽은 친구의 살을 먹는 겁니다. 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죽은 뒤에 제 살이 친구들에게 더 오랫도록 생명을 제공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내줌으로써 16명의 생존자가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피를 내어주시고 몸을 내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현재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생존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사순절에 하나님의 선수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이 희생적인 사랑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마음껏 실천하셔서 누군가를 구원하고 누군가를 생존시키는 그러한 십자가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받은 주님의 큰 사랑이 너무나 크고 감격스럽습니다. 우리 안에만 담아두지 않게 하시고 그 측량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이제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